빅민타임! 여러분 안녕! 여러분, 오늘은 청소 타임! 그렇습니다. 오늘은 청소를 할 건데요. 물론 평범하게 청소할 건 아닙니다. 어떻게 청소를 할 거냐? 그건 바로 콜라로 청소할 겁니다. 제가 인스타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이 콜라로 실제로 청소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콜라를 많이 먹으면 이빨이 녹는다거나 콜라에 막 이빨을 담궈 놓으면 막 그게 막 녹아버린다거나 그런 소문들이 있으니까 확실히 뭔가 콜라에 뭔가 강력한 성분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청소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물론 콜라로 청소하는 방법은 콜라와 치약을 섞어가지고 세제로 만드는 건데, 근데 이 콜라만으로도 어느 정도 치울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. 아, 근데 뭘 청소하지? 우리 집 청소 다 해놔가지고 굳이 청소할 만한 게 없을... 미안하다, 책상! <laughs> 오늘 깨끗하게 만들어줄게. 그렇다면 오늘은 바로 나의 실험을 항상 도와준 이 책상을 청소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여기 있는 얼룩무늬부터 한번 지워볼 건데요. 일단은 콜라만으로 청소가 되는지 한번 콜라만으로 한번 청소를 해보죠. 그리고 콜라를 딱 주고, 너 나한테 왜 그러냐? 자, 흘린 걸 묻혀서 되네. <laughs> 왜 지워지지? 이상하네. <laughs> 콜라만으로는 안 될 줄 알았는데 어느 정도 지워지네요. 이상하네. 물론 일반 세제만큼은 아니지만 콜라로도 어느 정도 지워지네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콜라와 치약을 섞어서 한번 콜라 세제를 만들어보죠. 자, 일단 빈 통에다가 콜라를 어느 정도 따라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치약을 섞어줍니다. 야, 이거 왜 이래? 폭발 실험 아니다 이거. 자, 그러면 이 콜라 세제로 한번 청소를 해보죠. 자, 다시 본격적으로 이 콜라 세제를 뿌려주고 이걸 닦아주면 그냥 콜라랑 할 때랑 별 차이가 없네. 효과는 있긴 있는데 그냥 콜라로 할 때랑 비슷하네요. <laughs> 그냥 치약을 넣으면 뭐라 해야 되지? 딱 닦고 나서 뭔가 아, 청소를 했구나 하는 향이 막 생기는 정도?